상대는 녹티스예요. 녹티스는 일단 뭐 무기를 카운터를 나면 안 돼. 카운터. 그러니까 그 상단지 이렇게 빠른 거 있죠. 퀵 훅. 녹티스한테도 있거든요. 그런 것 좀 조심하고, 농력장도 있으니까 그것도 클린 히트 아니면 안 맞거든요. 그리고 그 플라 잡으면서 무기를 피할 수도 있어요. 아이고, 따다. 2타 안 쓰네. 저런 거, 저게 퀵 훅이죠. 이런 거 카운터 나면 돼. 방금 거. 로우 하이 슈돌. 치돌이. 어이구, 내밀었는데. 백두산. 오케이. 오케이. 허치면 안 돼요. 오케이. 양자. 레아 생각했는데 패링을 쓰네. 패링도 조심해야 돼. 어민기. 아이고. 워터플라 따닥 소드. 뭐야, 왜 맞아. 개꿀. 납벽광 세게 때려주고. 와, 잽을. 그래, 이거 맞으면 안 돼요. 맞으면 안 돼. 이거 맞으면 안 돼. 피하고 뛰면 됩니다, 이거. 나다. 와, 이걸 끝까지 참아? 죽어라. <laughs> 하단. 아, 무기라서 못 흘리네. 개겨 안 되네. 오케이. 에어팡. 하단은 그렇게 의식하진 않네. 원잼. 어이구. 원잼만 내밀어서 이거 카운터 안 났죠? 어이구. 빵. 그렇지. 플라잭은 플러스 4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푸싱으로 카운터가 됩니다. 인간한 거. 빵. 로우 하이. 빵. 이번엔 패링 안 돼. 저런 거 조심하면 돼요. 농력장 또 나오죠. 퀵 훅 계속 나오죠. 아이고. 로우 하이란. 로우 하이. 찍기 하단. 나이스. 원투로 객이네. 이겼다. 아, 대시가 안 돼. 뛰면 됩니다, 이거.
오케이. 패링 할 줄 알았죠, 이거. 키코 계속 쓰네. 아이고, 하단 안 쓴다. 오. 아이고. 풀고요. 와, 실행 땡기는 거 봐. 호민기 썼어야 되는데. 패링 때문에 막아주고. 와, 또 접었어? 풀고요. 와, 키코 씨. 계속 써. 짬발. 어퍼. 에양. 와, 흘린다. 에라이. 오케이. 스프링킥 끝거리에 막았어도 포3 딜캐가 됩니다. 하단. 야, 2타 상단이야. 저거까지 기다려야 돼. 너무 사기다. 어디가? 땅, 땅. 오케이, 2타 상단이죠. 아니, 공창각을 가드했는데 레미네. 오케이. 안 잡고. 측면 벽광. 아니네. 빵. 오! 아, 이거는 안 되죠. 백두산. 아이고, 안 된다. 까비. 백두산도 안 되네. 와, 키코 결국엔 맞는다. 빵빵. 풀고. 오케이. 좋아요. 가자. 아이고.
오케이. 어이. 아, 양손 눌렀다. 와, 또 시계행 땡겨? 미쳤다. 너무 길어. 오케이. 아유, 뭐야, 이거 왜 맞아? 와, 씨. 아니, 2타 상단인 게 말이 안 돼. 그리고. 어이, 왜 맞니? 오케이. 오케이. 죽지는 않을 것 같은데? 오케이. 오케이, 발목이요. 와, 이거 안 되네. 오, 오야. 와, 야, 상단에 피해 에반데? 플러스 1로 이득을 봤는데 왜 원투가 지냐? 와. 오케이. 기다려주고. 양잡! 안 되네. 아이고, 왼어퍼 두 번. 녹티스 왼어퍼가 상단에 피가 있어서 당장 원투를 내밀기가 애매해. 오케이. 급하죠. 어이, 상단인데 이거. 어이구. 포쓰리. 왼어퍼. 패링까지 다 예측하잖아.
필살기 같은 건 없어?